이제 중거리 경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덥고 습한 날은 특히 중장거리 선수들에게 치명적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경기를 치러낸 선수들을 조명해 봅니다. 먼저 만나볼 경기는 남자 대학부 800m 경기인데요. 대학 최강 한태건 선수가 또 한 번 챔피언 등극을 노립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자, 이어서 800m 남자 대학부 결승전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자, 8명의 선수들이 모두 본인의 트랙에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800m 남자 대학부 결승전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1레인에서 준비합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서재민. 2레인에서 뜁니다. 경북도립대학교 한지웅. 자, 3레인입니다. 위덕대학교 김지훈. 4레인 한국체육대학교 한태건. 5레인에서 준비합니다. 제주관광대학교 이한비. 자, 6레인 위덕대학교 조현옥 선수. 7레인 경운대학교 이영웅. 마지막 8레인 한국체육대학교 오창기 선수입니다.
자, 이변이 없는 한 4레인의 한국체육대학교 한태건 선수의 금메달이 유력합니다.
네.
올해 시즌에 종별 육상 선수권대회 그리고 U20 선수권대회 모두 금메달을 땄거든요.
네.
지금 벌써 앞으로 나오죠. 그리고 8레인의 같은 학교의 오창기 선수도 종별 선수권대회 한태건 선수에 의해서 은메달을 땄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이 120m 구간 지나고 한태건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한태건 선수는 이제 800m가 본인의 주종목이죠.
네. 자, 오창기 선수가 한태건 선수의 앞으로 또 밀고 나옵니다.
한태건 선수의 장점은 스피드입니다.
네.
마지막 100m를 남겨놓고 만약에 100m를 남았다면 한태건 선수가 절대 2위를 놓치지 않고 1위를 놓치지 않는 그런 선수예요.
예. 자, 올 시즌 세 차례의 또 우승 경험이 있는 한태건 선수이고요. 자, 오창기 선수가 한태건 선수, 이 두 명의 선수, 한국체육대학교의 두 명의 선수가 함께 뜁니다.
네. 앞에 달리는 오창기 선수는 김해 가야고등학교를 졸업했고요.
네.
한태건 선수는 이제 경기체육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죠.
네, 한 바퀴를 돌아 나오면서 이제 한태건 선수가 다시 한번 선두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컨 그룹, 즉 3위권에 있는 선수들하고 지금 거리 차이가 벌써 많이 나고 있어요.
네. 역시나 이 800m에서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한태건 선수는 속도가 아주 좋은 선수죠?
대학하고 지금 대학생 아닙니까?
네.
실업하고 함께 한 그런 대회에서도 KBS배 육상대회 때 함께 달렸죠.
네.
그러면서도 실업 선수들과 경기하면서도 동메달을 따는 아주 뛰어난 그런 선수입니다. 한태건 선수.
자, 이제 곡선주로를 돌아 나오고 있는 한태건인데요. 올 시즌 800m 그리고 1500m 대학부 1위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자, 한태건 선수 결승선을 향해 달려옵니다. 두 번째는 오창기. 자, 한태건 뜁니다. 결승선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 한태건 올 시즌 또 한 번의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역시나 예상했던 한태건 선수가 우승이었고요. 또 한국체육대학교의 오창기 선수가 은메달 차지합니다. 경기 내내 선두권에서 세컨 그룹과의 격차가 상당했던 이 두 명의 선수, 결국엔 한태건 선수가 올 시즌 또 하나의 금메달을 이번 대회에서 추가하는군요.
네, 대학부에서 어떻게 보면 이 종목 한태건 선수가 거의 뭐 챔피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뛰었다 하면은 지금까지 계속 금메달을 따고 있는 한태건 선수예요.
네.
자, 본인의 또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합니다. 자, 종전 기록보다 단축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네, 1분 51초 74 본인의 최고 기록으로 우승 차지한 한국체육대학교 한태건, 그리고 같은 학교의 오창기 선수 1분 53초대의 기록으로 은메달, 그리고 경운대학교의 이영웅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자, 한태건 선수는 올 시즌 네 번째 우승을 또 이 종목에서 차지합니다.
자, 800m는 물론 지구력도 중요하지만은 또 이렇게 100m를 남겨놓고 마지막 경쟁을 하는 스피드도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한태건 선수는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죠. 지구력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1인자 자리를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예. 첫 한 바퀴는 오창기 선수가 앞에서 뛰어줬고, 한 바퀴를 돌아 나오면서는 한태건이 이제 선두로 치고 나왔었는데요. 이 800m에서 끝까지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또 하나의 우승을 차지한 한국체육대학교 한태건이었습니다.
한국체대 한태건 선수가 시즌 5번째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올해 대학에 진학한 한태건 선수는 대학 무대는 좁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한태건 선수가 본인의 최고 기록을 썼습니다. 올 시즌 국내 5위의 기록이기도 한데요. 이번 시즌 국내에서 참가한 5개의 대회 중에서 4개의 금메달을 차지했고 또 국제무대인 뮌헨 실내 육상 경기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시즌 top5 이내에 있는 선수 중에 유일한 대학생이기도 한 한태건 선수인데요. 앞으로의 성적이 역시나 주목됩니다. 은메달을 차지한 오창기 선수도 역시 주목해볼 만한데요. 오창기 선수 역시나 시즌 랭킹 8위에 올라 있습니다.
사우나 레이스 속에서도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한 한태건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젠 장거리로 무대를 옮겨보겠습니다. 노장은 죽지 않는다. 이 명제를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5000m 경기로 발걸음 옮겨보겠습니다.
5000m 결승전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트랙 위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남자 일반부의 선수들 1조와 2조로 나뉘어서 경기를 합니다. 현재 저희가 받은 리스트에는 총 29명의 선수가 참가를 하고 있어서 이 두 개 조로 나눠서 뛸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타임 레이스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죠.
자, 타임 레이스가 아니면은 선수들이 순위 경쟁을 하면은 페이스가 느릴 수가 있는데, 자, 1조, 2조 나눠서 타임 레이스였기 때문에 아마 선수들 본인의 최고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아마 재미있는 경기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웃코스에서 좀 앞에서 뛰더라도 거리상 원심력으로 따진다 하면은 나중에 120m 지점에서는 같이 같은 거리를 뛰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5000m 남자 일반부 결승전 1조 선수들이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1조에 참가한 15명의 선수들을 호명해드리죠. 고양시청 백승호, 대구광역시청 김기현, 괴산군청 박수현, 청주시청 오민석, 인천광역시청 최병수, 청주시청의 이대진, 제천시청의 강승길, 청주시청 홍진표, 광양시청 송종인, 대구광역시청 유진서, 강원특별자치도청 남혁준, 광양시청 윤영준, 괴산군청 노성우, 강원특별자치도청 피승희, 삼척시청의 정우진, 이렇게 다 15명의 선수가 뜁니다. 이 도보 경기와 또 트랙 경기의 명칭의 차이가 있군요.
네.
자, 괴산군청의 박수현 선수가 선두에서 끌어주고 있고 두 번째로 달리고 있는 선수 고양시청의 한국기록 보유자 백승호 선수입니다.
네. 73초로 돌았고요.
네, 자 이제 선수들 두 바퀴째를 뛰었죠.
자, 네, 첫 바퀴는 72초, 두 번째 바퀴는 73초거든요.
네,
지금 선두는 지금 72초 페이스로 15분 플랫 페이스인데 이렇게 가다가 한 세 바퀴 남겨놓고 아마 페이스가 빨라질 겁니다.
네,
그래서 14분 30초 안에 들어오는 그런 아마 작전이 지금 진행이 되지 않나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한국 기록이 13분 42초 98, 백승호 선수가 14년 전에 세운 기록이고 그 기록을 세웠던 백승호 선수가 현재 두 번째로 뛰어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달리고 있는 선수는 인천광역시청의 최병수 선수. 자, 선두에서 괴산군청의 박수현이 끌어주는 가운데 이 세 명의 선수가 선두권에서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백승호 선수는 목포 기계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건국대학교에 진학을 했죠.
네.
건국대학교 전학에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황교훈 감독을 만났어요.
예.
그러면서 황교훈 감독의 그 지도 방침은 대학교 1학년, 2학년 때까지는 무조건 긴거리 도로를 뛰지 않습니다.
네.
우선 그 스피드를 연마시킨 다음에 기본기가 된 다음에 이제 도로에 도전하는 시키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방법이죠.
네.
근데 그때 당시에 백승호 선수가 이제 이 트랙 경기 스피드 훈련을 할 때 당시에 한국신기록이 나왔던 거죠.
네.
근데 백승호 선수 아쉬운 것은 마라톤에 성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계속 마라톤에 하프 마라톤까지는 잘 뛰었는데 30km를 넘었을 때의 이제 그 지구력이 백승호 선수에게 이제 모자랐던 거죠.
네.
그래서 마라톤에는 도전하지 못하고 이렇게 지금까지 5000m, 10,000m 주로 트랙 경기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백승호 선수는 이제 500m 남았습니다.
예. 자, 백승호 선수 이 직선 구간을 지나게 되면 이제 마지막 한 바퀴만을 남겨놓게 될 텐데요.
고양시청의 백승호 5000m 남자 일반부 1조의 선두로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고요.
이제 선두로 달리고 있는 고양시청 백승호 선수 마지막 바퀴
이제 남은 한 바퀴입니다.
매우 힘들어 하거든요.
네.
저는 14분 30초를 전후할 것이다 생각했는데, 자, 14분 40초를 전후하는 그런 기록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특히나 이 장거리 같은 경우에는 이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이곳 익산 종합경기장의 날씨는 사실 장거리 선수에게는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주 악조건이죠.
네.
더운 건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습도가 높으면은 선수들에겐 진짜 고통스러운 달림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남은 거리 약 180m.
자, 한국 기록 보유자 백승호 이제 곡선주로를 돌아 나오면서 마지막 직선주로를 향해 갑니다. 5000m 남자 일반부 결승전 1조의 선두로 이제 결승선을 향해 달려뛰고 있는 백승호 선수입니다.
선두
자, 고양시청의 백승호.
고양시청 이제 막
자, 5000m 남자 일반부 결승 1조 백승호 선수의 기록 14분 39초대. 어쨌든 이제 14분 40초대 안쪽으로 들어왔네요.
네, 14분 40초를 전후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정확했습니다.
자, 14분 39초로 피니시를 했고요.
네. 자, 인간 알파고 윤여천 해설위원님과 함께하고 계시고요.
<laughs> 누구나 장거리를 지도한 사람들은 이 기록에 대해서는 저보다도 더 잘 알죠.
네. 자, 이제 두 번째로 레이스를 마무리하기 위해 달려오는 청주시청의 홍진표 선수입니다. 1조의 2위로 레이스를 마무리하는 홍진표. 그리고 세 번째는 인천광역시청의 최병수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5000m 결승 1조 모든 선수들의 기록이 집계되어 나왔습니다. 자, 1조의 1위로 마무리한 고양시청의 백승호 선수 14분 39초 20의 기록으로 1조 1위로 마무리했는데요. 자, 여자 일반부 역시나 두 개 조로 편성이 돼서 경기를 펼치는데요. 자, 1조에는 총 17명의 선수가 참여를 했고 또 2조에는 18명, 남자 선수들보다도 또 더 많이 참여를 했군요. 자, 5000m 여자 일반부 결승전 1조 경기 출발합니다. 자, 1조의 17명의 선수들 K워터 정다은, 삼척시청 임경희, 김천시청의 김가희, 합천군청 김태린, 청주시청 심하영, 안양시청의 김연아, 부천시청 박서연, 제천시청 김휘경, 경산시청 김지혜, 광주시청 임지수, 광주광역시청 박미혜, 김천시청 김시온, 포항시청 김민정, 충남도청 김진주, 괴산군청 김화영, 삼척시청 정현지, 그리고 문경시청의 정윤서 선수까지 17명의 선수가 뜁니다.
자, 맨 앞에 뛰고 있는 선수가요, 임경희 선수예요.
예.
여자 나이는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데 뭐 선수기 때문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임경희 선수는 지금 40대 중반 가까운 그런 나이입니다.
네.
예전부터 이렇게 마라토너로서 활동을 많이 했었고요. 선수 생활을 한 번도 은퇴한 적은 없어요.
예.
물론 뭐 출산할 때는 조금 이제 선수를 쉬었지만은, 임경희 선수가 지금 삼척시청 소속으로, 삼척시청은 이제 김한기 감독, 예전에 마라토너 황영조, 이봉주, 김재룡 시대 때 김한기 지도를 받고 있죠. 지난 김한기 감독.
예. 그렇습니다.
자, 임경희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해까지는 참 잘 뛰어줬어요.
네.
5000m 기록도 15분 58초 대 갖고 있는데, 올해는 조금 전반기에 침체했었거든요. 나주 실험 육상대회 때 동메달이, 금메달도 없었고요.
예.
동메달이거든요.
제 기억이 맞다면 지난해 이곳 익산에서 임경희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지난해 종별 육상 선수권 대회를 이곳에서 했었죠.
네.
그때 우승을 했었습니까?
당시에 임경희 선수의 이름을 들어봤던 기억이 나는데 일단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고요. 자, 김가희 선수가 약간 처지면서 이제 정다은 선수 그리고 임경희 선수 이 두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거리를 벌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16분 40초대 페이스라면 올 시즌 우승을 차지했던 기록들도 있고 앞선 전국 육상경기 선수권 대회에서는 16분 25초대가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그 대회 정도를 제외한다면 이 정도 기록이면 아주 좋은 선두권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페이스가 덥지만은 느린 페이스가 아니에요.
네,
자, 느린 페이스가 아니고 지금 페이스가 랩 타임이 지금 87초 들어가니까 절대 느린 페이스가 아니죠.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두 바퀴 남겨놓고는 좀 빨라질 거로 예상이 되니까요.
네.
참 이렇게 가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여가 시간을 이용해서 열심히 훈련해서 이렇게 우뚝 선다는 거 쉽지가 않잖아요.
네. 이게 육안으로 보기에도 임경희 선수의 체지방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정말 나이를 무색하게 하는 정말 대단한 핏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한때 또 올림픽의 꿈을 두고 경보로 또 전향한 적도 있었어요.
예.
경보로 해서 한번 도전해서 올림픽에 가고 싶다. 그런 꿈을 또 경보로 <laughs> 전향을 했었는데 또 하루아침에 경보가 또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기술도 많이 또 준비를 해야 되고, 그래서 다시 또 경보로 갔다가 다시 또 돌아온 임경희 선수입니다.
예.
자, 올 시즌 5월에 나주 실업대회에서 또 동메달을 차지한 바 있는 임경희 선수인데, 자, 지난해 또 5000m, 10,000m 우승에 아주 좋은 추억이 있는 이곳 익산 종합경기장에서 오늘도 1조의 1위로 멋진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는 임경희 선수.
자, 이제 본부석 중앙 앞을 지나게 되죠.
네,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한 바퀴가 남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삼척시청 소속 임경희 선수 이제 5000m의 마지막 400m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여자 일반부 5000m 결승 1조 경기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현재 선두는 삼척시청의 이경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예상했던 대로 16분 50초를 전후하는 그런 기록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45초에서 16분 50초 차이가 될 것도 같아요. 지금 페이스가 빨라지고 있거든요.
네. 자, 이를 악물고 꽉 끼어물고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달려주고 있는데요.
자, 지도자가 지금 애타게 쳐다보고 있어요.
네. 사실 이 정도로 뛰어준 상태에서 선수들이 느끼는 이 체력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 어떨지는 상상이 안 가거든요.
자, 보세요. 발걸음이 더 빨라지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5000m 나머지 약 150m 남았는데도 전혀 초반보다도 더 빠르잖아요.
네.
이게 이제 운동선수들의 강한 정신력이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무슨 뭐 체력이 남아서 저렇게 뛰겠습니까? 정신력 외에는 남은 게 없죠.
네. 자, 끝까지 정신력으로 오히려 기어를 올리면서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를 통과하고 있는 삼척시청의 임경희 선수.
네, 여자 일반부 5000m 결승 1조 선두로 달리고 있는 삼척시청의 임경희 선수 마스터 스포츠를 하고 있습니다.
자, 5000m 여자 일반부 결승전 1조에서 임경희 선수가 16분 50초 75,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정확한 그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뒤이어서 김천시청의 김가희 선수.
기계가 따로 없으신데요?
<laughs>
<laughs>
저뿐이 아니라요. 장거리 지도자들은 저보다 더 정확하게 맞습니다.
네.
네, 우려됐습니다.
자, 김가희 선수죠. 두 번째 들어온 선수가.
예. 자, 기계인데 겸손함까지 탑재하신 또 윤여춘 위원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자, 김천시청의 김가희 선수가 1조에 2위 들어왔고, 자, 세 번째로 레이스를 완주할 것으로 보이는 선수들.
임경희 선수가 16분 51초 19로 나오네요.
네, 여자 일반부 5000m 결승 1조 경기가 판에 치러져
그렇습니다.
네, 이게 공식 기록이죠.
있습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삼척시청의 임경희 선수 결승 1조에서 16분 51초 19의 기록으로 2위권과도 상당한 격차를 보이면서 들어왔고요. 2위로 들어온 김가희 선수가 17분 9초대, 그리고 세 번째로 들어온 정다은 선수, K워터의 정다은 선수 17분 37초대의 기록.
남자 일반부는 고양시청 백승우 선수가, 여자부는 삼척시청 임경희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네, 백승호 선수는 국내 5000m 기록 보유자입니다. 2010년 건국대학교 재학 당시에 세운 13분 42초 98의 기록이 바로 그 기록인데요. 1990년생으로 올해 33살의 베테랑이지만 여전히 국내 대회에서 경쟁력을 보이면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시즌에도 우승 2차례, 또 준우승 1차례를 기록하며 관록을 과시하고 있는 백승호 선수입니다.
네, 백승우 선수와 임경희 선수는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입증해내면서 이번 대회 5000m와 10,000m 두 종목을 석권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정말 대단한 임경희 선수입니다. 임경희 선수는 이곳 익산에서의 좋은 기억이 있기도 한데요. 지난해 이곳 익산 종합경기장에서 펼쳐진 전국 종별 육상선수권 대회에서도 5000m와 10,000m 두 개 종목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바 있었습니다.
이렇게 장거리 5000m 두 경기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런 온에어 백제왕도 익산 2024 전국 육상경기대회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날이 더워도 비가 내려도 어떤 날씨에도 대한민국의 육상은 달려나갑니다. 저희 STN은 하반기에 계속해서 선수들의 노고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김도현 캐스터와 함께했고요. 저는 아나운서 주경진입니다. 육상이 없는 날엔 런 온에어!